XSFM입니다. P, O, D, E, R, A.
요 하이볼은 말이지, 위스키 팔십 밀리리터에다가 탄산수를 딱 집어넣어서.
아, 아니 아니 아니. 그런 거 말고 유니크하게 산삼을 넣어봐.
야, 내가 그 비싼 산삼을 술에 어떻게 집어넣어서 먹겠냐?
액세스몰 들어가 봐. 산양산삼, 산엔삼 찾고 구매 버튼 클릭. 그 정도는 할 줄 알지?
아니, 산삼이 이렇게 싸? 야야, 이거 막 귀해서 부모님 선물로나 큰맘 먹고 한번 살까 말까 그, 그런 거 아니었어?
그래 그래. 이제 너도 고급스럽게 한잔해라. 술로 축나는 몸 얻는 것도 있어야지.
귀하다고 꼭 비쌀 필요는 없으니까.
집에서 편안하게 신받다.
산양산삼, 산엔삼.
다음 주에
예.
어, 제목이 신명이라는 영화가 개봉을 해요.
아, 김규리 씨가 주인공 하는 거.
네.
와, 싱크로율 엄청 <laughs> 똑같은데요?
어, 명계남 선생님도 나와요. 이게 저비용으로 제작된 영화라 뭐 하이엔드 걸 기대할 수는 없습니다만 트레일러를 보면 사람들이 기대를 엄청나게 하더라고요.
네.
근데 이게 이제 이 작품의 장르를 오컬트라고 부르더라고요.
네. 그리고 한 제작 기간이 한 사십팔 일 정도밖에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말이에요. 기대는 없이 반, 보겠지만 재미있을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장르가 오컬트라니.
생각보다 괜찮대요. 네.
어, 이십일 세기에, 그러니까 이천이십오 년에 정치 장르의 영화나 드라마를 만들었는데 장르가 오컬트라는 건 가장 현실적이라는 뜻인 거잖아요.
예.
네.
안내상 씨도 나오던데요?
네.
안내상 배우도?
어, 오선미 씨의 사연은 어, 주차 컬트 장르 되겠습니다. 네. 어, 지나치게 컬트적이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음.
사연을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선미입니다. 오랜만에 사연을 보냅니다. 네. 오백십칠 회에 어, 썸남하고 락페 갔다가
가장 익숙한 요팟쇼죠.
<laughs> 네, 헤드뱅잉을 한 뒤에 어색해져서 <laughs> 예, 관계를 끄는 사연.
<laughs>
이 가장 최근 사연입니다. 오랜만에 사연을 보냅니다. 저는 혼란한 시국 속에서 급 자가매매 및 이사를 충동적으로 결정하여 바쁜 나날을 보냈습니다. 아, 집 사셨군요.
음.
축하합니다. 이제 거기서 썩어 죽어야죠.
예. <laughs>
오늘은 제가 집을 계약하고 진짜 자가를 갖게 된 날에 대한 기억을 써보겠습니다. 저는 일찍이 독립하여 십 년간 전세를 살다가 전세 사기도 걱정되고 이제는 이사할 때가 되지 않았나 싶은 마음이 들었을 때 당근에서 올 리모델링이 된 여러모로 마음에 드는 집을 발견했고 집주인과 연락하여 부동산을 통해 집을 구경했습니다. 집은 마음에 들었는데 이렇게 갑작스럽게 결정해도 되나? 하면서 고민하니까 부동산 업자가 다른 집도 소개해주고 싶다고 하더군요. 그러니까 이게 아마 이런 경험이었을 것 같아요.
뭐, 모든, 예?
그 전세를 여기저기 이사를 해봤으면 부동산을 살려고 구하는 사람의 생리를 알게 돼요.
네.
보고 마음에 들었을 때 딱 잡아야 돼요.
맞습니다.
예, 고민 길게 할 수 없어요.
그리고 제가 세상에서 가장 웃긴 쇼핑이라고 했잖아요. 가장 비싼 돈을 내고 오 분 안에 결정해야 되는 것.
네, 가장 즉흥적으로 해야 돼요.
예, 심사숙고할 타임이 없어요.
근데 문제는 자가를 살 때는 그 마음이 다를 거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예. 걱정스럽죠.
그래서 큰 기대 없이 새로운 집을 구경 갔는데 저는 그 집을 보고 한눈에 반하고 말았습니다. 베란다 풍경이 정말 예뻤거든요. 게다가 층수, 리모델링 상태 등 모든 게 좋았습니다. 급매여서 가격도 나쁘지 않았고요.
아이고, 마수에 걸렸군요. 이게 항상 부동산 중개소의 전법이죠. 처음부터 해서 끝에 가장 비싸고 괜찮고 홀릴 만한 집을 보여줘요. 그 앞에 게 너무 허접하게 <laughs> 느껴질 정도로.
아, 그리고 그 두 가지 전법이 있어요.
예.
음, 이 사람이 얼마나 쓸지 눈치를 봐가면서 네, 막판에 가장 합리적인 집을 보여주느냐, 막판에 가장 예쁜 집을 보여주느냐.
그렇죠. 그리고 막판에 조금 더 대출을 땡기면 가능할 수 있겠구나라는 계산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집 보러 갈 때 예산을 얘기하잖아요. 뭐 대충 뭐 오억 정도 갖고 있어요. 뭐 전세 뭐 대출은 안 받을 건데 이러면은 이제 맨 마지막에 풀 인테리어가 된 데를 보여주면서 아이고 조금만 땡기면 이거 돼요.
음. 음.
뭐 이제 이런 식으로 그렇게 되더라고요.
얼마 전에 해봤습니다.
네.
농축산인이. 지금 제가 앞에 다시 볼게요. 비문학 독해. 베란다 풍경이 예뻤대요.
음.
베란다부터 보여줬고요.
그렇죠.
그게 이제 그 농구에서 음. 넘어올 때 수비하는 걸 세로 수비라고 하는데 세로 수비하듯이 집을 살 사람이 보러 가는 길을 따라가는 척하면서 옆으로 이렇게 몰아냅니다.
네.
이게 이제 보더콜리가 양떼 모는 거 보시면 알 수 있거든요. 그래서 베란다 쪽으로 데려간 거예요.
그리고 이러죠. 탁 튀었잖아요. 이렇게.
오선미 씨는 지가 걸어왔다고 생각하겠지만, 네.
그리고 애들 기르는 집에서 이렇게 베란다 보여주면서 하는 말이 있어요. 이렇게 트여야지 애들도 잘 트인다고 <laughs> 이러면서.
네. 와, 청취자 여러분 정말 죄송한데 저희가 지금 촬영 연습하고 있잖아요. 거, 건조가 마우스로 그림을 그리고 있어요. <laughs> 이 좋은데? <laughs> 그리고 층수와 리모델링 상태 등 모든 게 좋았고 가격이 좋았다. 무슨 소리냐?
음.
층수, 리모델링, 베란다만 좋았다는 거예요.
음.
다른 걸 아직 확인 못했습니다.
네.
예. 혹은 이때까지 이 정도 서너 개 조건이 좋아서 마음을 뺏겼죠? 그럼 잠시 후에 다른 문제점을 봐도 마음이 안 바뀌는 고객들이 있어요.
음.
이걸 알아요.
그거는 뭐 고쳐가면서 살지 뭐 이런 거 문짝 덜렁덜렁거리고 막 이제 하수구에 물 잘 안 빠지고 이런 거야. 이런 거야. 뭐 해결할 수 있겠지 이러면서.
그렇죠. 결국 그 집을 매매하기로 갑작스럽게 결정한 후 이야기를 마쳤고 저는 회사에 반차를 내고 며칠 후 아침에 공동명의 상태인 이 집의 집주인 부부와 계약서를 쓰기로 하고 계약서를 쓰는 당일이 되었습니다. 자, 이게 모든 단어가 의미가 있습니다.
음.
공동명의인 이 집의 집주인 부부가 사실상의 주인공입니다.
음.
일. 일 차 기빨림. 제가 계약하기로 한 부동산은 네 평 정도 되는 엄청 조그만 사무실이고 아파트 상가에 들어가 있는데 여기가 입점한 가게 수에 비해 주차장이 유독 작고 주차 공간이 적어요. 그래서 저도 이 상가를 이용하려고 하면 멀리 주차하고 걸어옵니다. 안 그러면 차 빼달라는 전화가 계속 오고 차 뺄 때 저도 남한테 전화해야 하거든요.
오래된 상가인 걸로 추정되네요.
그죠?
네.
그래서 그 옛날에 지은 아파트 상가 보면 되게 크게 돼 있는데 주차장이 거의 없잖아요.
그리고 지하에 형식적으로 있는데 경사도가 너무 깊은 거예요.
맞아요.
그리고 이 미끄럼짐 방지해서 알죠? 이렇게 득득 긁어놓은 거. <laughs> 그 정도.
<laughs> 득득 긁어놓은 거.
끌로, 끌로. <laughs>
그 옛날에는 어떻게 했냐면 콘크리트 저 안 마른 젖은 콘크리트를 부은 다음에 아저씨 두 명이 거대한 고무줄을 들고 양쪽 끝에 서서 내렸다가 올렸다가 내렸다가 올렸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줄을 만들어 놓고 그런 것들이 있고, 그래서 겨우겨우 막 어지럼증을 참고 겨우겨우 들어가면 대기 가장 좋은 두 개 자리에는 그 바로 옆에 있는 지하 마트에서 배추 쌓아놨죠.
예. 콘크리트를 긁어놨어요. 예. 예. <laughs> 네. 네. <laughs> 맞아, 맞아.
<laughs> 네. 오래된 건물은 그렇죠. 계약하기로 한 당일 약속 시간에 부동산에 왔는데 부동산 업자가 출근을 안 하신 거예요. 문이 닫혀 있어서 저는 밖에서 기다리다가 전화를 했더니 업자가 깜짝 놀라면서 깜빡했다고 조금만 기다리라고 하더라고요. 얼마 후에 업자가 왔는데 씻지도 못하고 머리도 못 감고 머리를 산발하고 급히 오셨더라고요. 그렇게 둘이서 사무실에서 집주인 부부를 기다리는데 집주인 부부가 안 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업자가 집주인 아내분에게 전화를 했는데 아내분이 깜빡했다고 하면서 조금만 기다리라고 하는 겁니다.
이거 당근에 무슨 캠핑카 매매 수준 아니야? 아니면 텐트를 매매했나? 이렇게 집이 오고 가는데 이걸 까먹을 리가 있나요? 왜냐면 부동산 그 중개소도 이거 수수료가 매매가 제일 크잖아요.
음, 그렇죠.
전세보다. 신기하네요.
음, 그러게 일시적으로 매매가 활성화되는 지구가 있기는 하는데 그러면 보통 그 동네가 사기꾼 천지일 가능성이 높기도 하거든요.
음, 네. 이 수백만 원의 수수료가 왔다 갔다 하는데 전날부터 막 설레가지고 막 뛰쳐나왔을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요.
네.
중개사하고 집주인하고 다 모르고 늦었어요. 그렇게 기다리니 집주인 아내분이 또 역시 씻지도 못하고 머리를 산발하고 부동산 사무실로 허겁지겁 뛰어오시더라고요. 아, 이렇게 오래 묶었다 방금 푸른 머리 이렇게 돼 있는 머리를 두 분이 하고서.
음. 예. 아이, 자꾸 호러 장르로 가면 안 되는데, 예, 두, <laughs> 아닙니다.
일단 농축산인은 걱정을 하고 있어요.
예.
늦어서 뛰어오느라 헐떡거리면서 말씀도 제대로 못하시는데 그분의 핸드폰으로 상가에 주차한 차를 빼달라고 전화가 오고 그분은 다시 허겁지겁 뛰어나가셨어요. 어, 네. 그분이 다시 돌아오셔서 계약서를 쓰려고 하는데 부동산 업자가 집이 공동명의이기 때문에 남편분도 오셔야 된다고 해서 집주인 아내분이 남편한테 오라고 전화를 걸고 남편분은 나도 가야 된다고 하면서 전화를 받고 얼마 후에 그 남편이 허겁지겁 뛰어오셨는데 신분증을 확인하고 절차를 진행하려고 하니 그분이 신분증을 안 갖고 오셔서 신분증을 가지러 다시 뛰쳐나가고 그렇게 신분증을 가지고 다시 왔는데 휴대폰으로 차를 빼달라는 전화가 오고 그래서 다시 차를 빼러 뛰어나가고.
이 정도 호러 장르가 아니라 그 장진 감독 알죠?
네.
예, 딱 그 기막힌 사내들.
아, 네.
예, 딱 그런 정도의 장르입니다. 예, 블랙 코미디 장르예요, 이거는. 소동극이라고 하죠, 보통.
기막힌 사내들 한 삼십 년 전 영화 같은데.
예.
네. <laughs> 천구백구십팔 년 영화. 아, 집주인 아내분은 계약 내용에 대해 전혀 모르고 있고, 아, 이상해요, 이거.
어, 이거 그러면 남편이 몰래 판 건가? 예.
현재 그 집에 들어와 있는 전세계약자에게 전세금을 얼마 돌려줘야 하는지도 모르고 있고, 그래서 남편에게 전화를 걸었는데 남편은 주차 자리를 찾느라 전화를 못 받고, 주차한 후에는 뛰어오느라 숨이 차서 대답을 못하고 <laughs> 등등. 정신이 없는 상태로 어찌어찌 계약서를 썼습니다. 이 차, 네.
이게, 예. 요즘에 이 공동 명의가 많이 돼 있고 그렇게 되면은 지방에 있게 되면 못 올라오잖아요. 그럼 영상통화도 하고 그런 식으로까지 확인을 하거든요.
아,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부부면은 둘 중에 한 명은 오고 나머지 한 명은 영상통화해서 그거를 캡처하거나 예, 녹화본을 저장을 할 정도로 요즘은 예, 요즘에 좀 철저해요.
요즘 공인중개사 그런 거 많이 쓰던 것 같더라고요. 네, 더 보죠. 이 차 기빨림. 저는 이제 은행에 대출을 받아야 하는 상황이라 서류를 가지고 은행에 갔는데 부동산업자가 서류를 잘못 써줘서 계약서를 수정해서 다시 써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집주인 부부가 다시 부동산에 와서 도장을 <laughs> 찍어야 하는데 <laughs> 아니, 저도 부동산 계약 여러 번 해봤지만 네.
예.
중개사가 은행 가기 직전에 서류를 잘못 쓰는 건 말도 안 되거든요.
예. 미리미리 다 뽑아놓고 와서 확인만 시키잖아요. 자, 보십시오. 탁탁 넘기면서. 예.
예. 그리고 진짜로 잘못됐으면 두 줄 긋고 도장을 찍는 거라도 그 자리에서 해놓고 은행에 가야 되는데 이걸 틀렸습니다.
네.
공동명의이기 때문에 부부 두 분이 다 오셔서 다시 도장을 찍어야 하고. 그래서 다시 부부로 오라고 했는데 아내분만 오셔서 혼자 하면 안 되냐고 주장하고 부동산 업자가 안 된다고 남편분도 오라고 해야 된다고 하시고 그래서 남편에게 전화했더니 나도 가야 된다고 <laughs> 하시고 남편분이 또 헐레벌떡 뛰어오셨는데 또 차를 빼달라고 전화가 남편분과 아내분 모두에게 와서 두 분이 다시 차를 빼러 나가고 그러다 <laughs> 부동산 업자가 된 차도 빼달라고.
아, 제발 택시 불러서 그냥 같이 다 움직였으면 좋겠어요.
<laughs> 이러면 이게 아파트 상가잖아요.
예.
머리하는 곳에서도 학원에서도
로또 두 개 말다가 차 빼러 나갔다 올게요.
다들 차를 빼러 나가고 있을 거 아니에요.
<laughs> 만약 미용실에서 그러면 차 빼주세요. 그러면은 왜 파마 반 정도 말았는데 나오라 그러면 나중에 파마 풀었더니 반은 빠글빠글대고 반은 덜, 덜 말리고.
그렇잖아, 그렇잖아. 이 경락받던 어머님이 멍이 시퍼렇게 들어가지고 <laughs> 아 이러면서 나가 차 빼주고 이러고 있을 거 아니야.
예. 이빨 하다가 하나 임플란트 박았는데 차 빼주세요. 그래갖고.
저, 전화가 와서 부동산업자도 나가고 저는 부동산 사무실에 혼자 앉아있는데 한 시간이면 된다더니 왜 회사로 안 돌아오고 있냐고 회사에서 전화 오고 등등. 아이고 대단한 거 없는데 되게 재밌네요.
네. <laughs> 아니 근데 이, 이 부동산이 얼, 언체 좀 성의가 없네요. 기본적으로 또 오선미 씨가, 예.
이 정도는 잘 못 봐요. 이 정도는 잘 못 봐요.
오선미 씨가 또 한 군데만 가서 더 그래요. 여러 군데를 갔었어야 되는데.
아니 월세 계약을 해도 이렇게 막 하지 않아요.
예. 어차피 그 매물 자체는 공동 매물이기 때문에 꼭 굳이 이 집에 가서 안 해도 되거든요.
그죠?
예. 이건 뭐 지금 이제 청취자분들 중에서 이제 사회생활 시작하는 청취자한테 말씀드리자면 부동산은 근근에 다 공동 매물이어서 너무 일 못한다 싶으면 버리고 딴 데 가면 돼요.
그래서 네, 그러니까 공인중개사가 얼마나 무능한지 알아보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이 그 비싼 집을 오 분 보고 결정해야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 분 삼십 초 내에 공인중개사가 무능한지 아닌지 확인하셔야 돼요.
왜 무능한 중개사한테도 수수료는 똑같이 나가니까요. 기왕이면은 괜찮은 데를 가야 되는 거죠.
삼 차 기빨림. 여차저차 대출 승인이 나고 잔금을 치르는 날이 되어 저는 연차를 내고 약속한 아홉 시에 부동산에 갔습니다. 조금 기다리니 법무사 사무실에서 등기를 담당할 사무장님이 오셨더라고요. 그분과 서류 처리를 하고 진짜로 제가 인감도장만 찍으면 모든 서류 작업이 끝나는 상황이라 도장에 인주를 찍고 있는데 갑자기 사무실 문이 열리면서 어 이거는 웨스턴 무비에서 <laughs>
네. <laughs>
다른 히어로가 나올 때 장면 아닙니까?
예. 왜 그리고 반만 되는 그거 삐걱삐걱하는 그 문 있잖아요. <laughs> 예, 빗살무늬로 돼가지고.
그리고 화려한 부츠부터 보이는 그런 장면인 것 같아요.
예. 네. 법무사에서 왔습니다. 주차가 힘들어서 늦었습니다. <laughs>
주인공은 주차장이라고요? 이러시는 거예요.
그 기막힌 사내들의 주인공이 전봇대거든. 그래서 전봇대 시점에서 이 사람들을 관찰하는데 <laughs> 이게 지금 전지적 주차장 시점이에요. 제가 보기엔.
이러시는 거예요. 어리둥절해서 바라보고 있는데 법무사 사무장 두 분이 서로 어디서 왔냐고 하더라고요. 내 놈은 누구냐? <laughs> 어디서 왔냐고 하시는 거예요. 알고 보니 제가 서류 처리하던 사무장은 부동산 소속으로 일하시는 분, 늦게 온 사무장은 제가 대출받은 은행 소속으로 일하는 분이었어요. 어떻게 해야 되나 보고 있는데 갑자기 저와 서류 처리하던 사무장님이 서류 작업을 나랑 다 했는데 나랑 끝내야지 뭔 소리냐 하면서 목소리를 키우셨고, 나중에 온 사무장님이 나는 이분 대출받은 은행이랑 일하는데 대출이 있으니 당연히 나랑 서류 작업해야지 뭔 소리냐, 확인도 안 하고 일을 진행하면 어떡하냐 하면서 갑자기 두 분이 소리 지르면서 <laughs> 싸우는 거야.
김뚜껑 이거 아니야? 그 종로의 나와바리 싸움을 하면서 지금.
여기까지 가안 보죠?
예.
그럼 오선미 씨는 한 게 없어요. <laughs> 계속 기만 빨리고 있어요. <laughs> 근데 기를 빨릴 만한 대단한 일도 없어요. <laughs> 근데 기는 빨렸어요. <laughs>
근데 나는 이 정도 되면은 좀 계약을 포기하고 싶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부동산 업자하고 딜해야 되죠. 이 정도로 했으면은 나 위약금 안 물고 그냥 심하이 시켜달라고 얘기해야 될 그런 정도 상황이에요.
아, 그 와중에 부동산 업자는 안 말리고 지켜보기만 <laughs> 하고 있었습니다. 결국 두 사무장은 저를 바라보면서 아가씨가 선택해요.
<laughs> 아니 이건 법적으로 엄마 따라갈래? 아빠 따라갈래? 그 애도 울고 어, 같이 살면 안 돼 엄마 아빠.
함부로 그러면 안 되니까 가사법원이라는 게 있는 겁니다.
예. 미성년자 자녀가 있으면 또 상담도 받아야 된다고요. 그래서
나중에 언제 이런 사람들 많이 오면 몰아가지고 이혼 특집 이런 거 해야 되겠어.
예.
그 김민아도 부르고 해가지고. <laughs>
좋습니다. 참석.
저는 당연히 대출이 있으니 은행에서 오신 분이랑 해야죠. 그랬더니 저랑 처음에 서류 작업하던 분이 갑자기 화를 내면서 인생 그렇게 살지 말라고 하면서 줬던 명함을 뺏어가더라고요.
<laughs> 아니 이게 무슨 오선미 씨가 거의 뉴진스급의 너무나 뛰어난 아티스트여서 기획사가 와갖고 막 서로 경쟁하는 것 같잖아요.
하이브야 나야.
<laughs> 야 하이브야 나야. 하이브야 에스엠이야. 그래서
그러던 와중 제가 살 집의 주인분이 또 잔금날인 걸 까먹고 있다가 왜 안 오시냐는 부동산업자의 전화를 받고 뒤늦게 오셨는데 또, 또 아내분만 오신 거예요. 남편분 어디 갔냐니까 <laughs> 주차 자리 찾고 있다고 기다리라고.
내가 <laughs> 아, 이, 이 사연 되게 아 오선미 씨가 원래 일상을 굉장히 재밌게 <laughs> 아 지금 대책 없이 둘 다 웃음이 터져가지고 <laughs> 예, 손수건까지 빌려달라는 유피디의 말에 제가 쓰던 휴지를 빌려놓고 아
손수건 빌려줘요. 주차요. 주차 자리 찾고 있다고 기다려달라고 하는데 십 분이 지나도 안 오시는 거예요. 아내분이 그냥 잔금 처리하자고 하는데 새로운 사무장님은 절대 그렇게 해줄 수 없다며 <laughs> 공동명의이기 때문에. <laughs> 잠깐만. 아 이게 뒷부분 읽지 말걸. <laughs> 지금 내가 전개를 알고 있어서. <coughs> 남편분도 오셔야 한다고. 그래서 아내분이 남편분한테 계속 전화를 하는데 남편분은 차 댈 데를 찾지 못하고 그 와중에 또 사무실 안에 있는 사람들은 차 빼달라는 전화를 받고 또 나갔다 들어오고. 잘하면 영원히 이어질 수 있죠, 이 상황이.
예.
그, 네, 그 부동산 사무실에는 책상 한 개, 작은 원탁 한 개, 소파 한 개밖에 없는데 제가 새로운 사무장님과 원탁에서 서류 작업을 하려고 하던 참에 갑자기 손님 네 명이 들어오는 거예요.
아.
또 다른 계약건을 진행하는 손님이었습니다.
음.
부동산 업자는 시간을 띄워서 약속을 잡아놨는데 저희 집주인 부부가 늦어지는 바람에 약속이 밀리면서 사람들이 점점 오는 상태. 이거 되게 자가 매매 시뮬레이션 게임이죠.
예.
<laughs> 방해를 뚫고 집을 사라. <laughs>
액땜을 이 정도로 할 거면은 거의 푸닥거리라고 하잖아요. 예.
근데 또 새로운 사무장님 핸드폰으로 차를 빼달라는 전화가.
아니, 이, 이 상가는 차라리 주차 금지. 그 옵션을 걸어야 돼. 특이하게 계약 시 주차 금지. <laughs> 계약하러 오실 때 주차하시면 안 됩니다.
어?
예.
그거 우리 집 앞 상가 부동산에 써있어.
예, 그런 특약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계약하러 오신 분 주차하지 말라고 써있어.
<laughs> 예, 예.
그, 이런 이유였나?
아니, 인근, 인근의 공영 주차장을 좀 이렇게 안내를 해주든가 이렇게 해야 되지.
아,
아, 일단은 부동산 너무 잘못 골랐어요. 예.
아. 사무장님은 책상을 선점하지 못한 채 차를 빼러 갔습니다.
<laughs> 아니, 사무장은 지금 이 서류 작업에 핵이잖아요.
아, 고르고 고른 사무장을. 결국 저는 구석의자로 밀려났고 사무장님이 돌아왔을 때 서류 작업할 자리가 없어서 욕하면서 <laughs> 서류 작업을 하시더라고요. 그렇게 구석에서 서류를 쓰는데 손바닥만한 사무실에 사람이 아홉 명이 있는 상황에서 또 계약하러 세 분이 오신 거예요. <laughs> 이제는 공간에 비해 사람이 너무 많으니까 대화를 하려면 서서 소리를 지르면서 대화를 해야 되는 거예요. 사무장님이 저랑 집주인 부부한테 물어볼 거 확인할 거 많았는데 계속 소리 지르면서 물어보고 저는 시끄러워서 한 번에 못 알아들어서 뭐라고요? 하면서 목소리를 키우고 그러던 와중에 상가의 좁은 주차장에서는 차를 빼달라는 전화가 <laughs> 저를 뺀 나머지 인원의 휴대폰에 번갈아 가면서 와서 서로 대화하다가 갑자기 밖으로 뛰쳐나가고 차를 다시 대고 와도 또 빼달라는 전화가 와서 또 계속 전화가 오고 다들 밖으로 뛰쳐나가고 두 명의 사무장은 잔뜩 화가 나 있고 부동산업자는 세 팀 사이를 왔다 갔다 하면서 계약을 진행하고 있고 제가 살 집의 주인은 오늘 전세 살고 있는 사람의 이삿날이라 그 사람의 전화와 아파트 관리 사무실 쪽 전화를 계속 받고 있고 집주인 남편이 오셨는데 남편은 일하러 오시, 나오신 거라서 회사에서 계속 전화를 받고 있고 신분증을 놓고 와서 다시 나가고
아, 제발 이 계약 깼으면 좋겠네요, 진짜.
와, 이런 글로 된 슬랩스틱을 얼마 만에 보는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딱 심형래급의 그 유머 일번지에서 많이 보던 장면들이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팔십 년대 코미디예요, 이거.
네. 지금은 이렇게 하면은 사람들이 보지도 않는다고요.
최후의 만찬. <laughs> 저 최후의 만찬이 그게 이제 그 입체 구도를 그릴 기술이 없던 시절이어가지고 어, 실제로는 둘러앉은 거에 가까운데 이렇게 쭉 펼쳐놓은 거잖아요.
예. 예. 예.
<laughs>
근데 모든 드라마가 이렇게 하잖아요. 왜 식탁에 앉을 때 등을 보이지 않기 위해서 항상 일자로 이렇게 앉잖아요.
최후의 만찬. 자, 차 빼달라 그랬지 또 어디 어, 차를 차를 열 번 빼달라 그랬는데 지금 신분증을 놓고 와서 다시 나가시고 전세 살고 있는 사람이 짐을 다 뺐으니 빨리 전세금을 돌려달라고 독촉 전화를 하고 계약을 기다리던 다른 팀의 중년 남자분은 덥고 소란스럽다며 갑자기 욕하면서 <laughs> 나가고 저는 순간 머리가 어지럽고 이 상황을 빨리 벗어나고 싶다는 생각밖에 들지 않았기 때문에 어 저보다 참을성이 좋으신 거예요.
전세 살고 있는 사람이. 예. 예.
이 생각이 이때 든다는 게. 아직 모든 절차가 다 끝나지 않았는데도 부동산 업자한테 그냥 계좌번호랑 제가 입금할 금액을 알려달라고 해서 내용도 확인 안 하고 빨리 복빌 입금 처리하고 인생의 첫 자가매매라는 영광스러운 순간에 저는 어지러움을 느끼며 구석에 앉아서 속으로 조용히 좀 하자 이 새끼들아를 외치며 이 순간이 제발 빨리 끝나기를 기다렸습니다.
이 영화의 가장 큰 반전은 모두가 한 팀이었던 거죠. <laughs>
아니 그러면 진짜 공포영화잖아.
예. 그러니까 정신으로, 그러니까 신종 전세 사기.
다행히 지금 잘 지내고 계신 것 같으니까 그건 아닌 건데
예. 예. 앞으로 이런 방식으로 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갑자기 들었어요.
정말 저희는 웃겼지만 여러분들은 이런 데 피해 다니셔야죠.
예. 그쵸.
이렇게 모든 상황이 끝나고 부동산 사무실을 나왔을 때 저는 열받아서 온몸에 땀으로 젖고 얼굴이 빨개져 있었고 상가에 있던 카페에 가서 아를 시켜 원샷을 때리고서야 정신을 차릴 수 있었습니다. 이걸 쓰기 위해 그때의 기억을 다시 떠올리니 또 기가 빨리고 두통이 밀려오네요. 저희 집은 지방의 구축 아파트여서 수도권 아파트처럼 엄청 비싸거나 최첨단 시설은 아니지만 조용하고 평화로워서 나름 만족하며 지내고 있습니다. 대출 원금과 이자는 십오 년간 미래에 제가 어떻게든 해결하겠죠.
아이고, 마지막은 그래도 마무리가 됐네요. 예. 아, 아까 지방이라고 하니까, 맞다. 오선미 씨가 지방에 계셨죠. 그러니까 부동산의 이 중개소가 그렇게 많지 않았기 때문에 선택권이 좀 좁기도 하긴 했었겠네요. 매물이 몰리는 집. 네.
네, 특히 뭐 서울 밑에는 좀 그런 데 많죠. 네.
음. 그게 이제 대도시 아닌 지역의 부동산을 다닐 때 어려운 지점 중에 하나.
네. 그 부분은 제가 이제서 알겠네요.
네. 그렇다고 하더라도 오선미 씨 두 가지 위로를 드리자면 운이 좋았다.
네.
네.
사기단은 아니었고 그냥 소동극에 휘말렸는데 제가 지난번 지, 이사 저도 엄청 많이 했으니까 온갖 부동산 중개소하고 그리고 많이 만나잖아요.
음. 음.
간판을 일단은 보시고 너무 어이없는 그 상호를 가진 데는 가지 않는 것이 좋겠더라고요.
음.
<laughs> 예를 들어서 벼락부자 부동산 이런데, 예.
아. 음.
그런 류의 이름을 가진 곳에 가면 정말 이런 일 못해요. 이제 이거는 제가, 제가 갖고 있는 데이터예요. 그래서 그냥 무난한 데를 가야 되고, 그리고 특히 사무장이 일을 많이 하잖아요.
음.
사무장의 능력치가 훨씬 더 중요하더라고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 이 사무장들도 대체적으로 다 공인중개사들인데 자기 샵이 없을 뿐이지, 예, 다들 전문가들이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부동산 중개업소 사장님들보다는 사무장 봐야 되고 그런 부분들은 있고, 지난번에 한번 고령의 주인들하고 이렇게 고령의 전세 세입자하고 그 다음 세입자가 전 거예요.
음. 네.
그러면 전세금을 받아와야 되는데 어르신들이니까 폰뱅킹이든 인터넷 뱅킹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근데 또 차도 없고 그다음에 거동도 불편하시니까 돈 찾아오는데 너무 한참 걸리는 거예요.
아!
근데 그걸 기다리는데 막 속이 터져서, 예, 그러더니 서두르게 하지 말라고 이러면서 그 근처에 새마을금고에 갔다가 왔다가 갔다가 왔다가 그러면 거기서 또 일일이 그 수장을 써가지고 돈을 송금을 하고 우리는 또 그걸 확인하고 해서 그렇게 갖고 거의 두 시간 걸린 적이 있었어요, 한번.
네. 정말 그런 어른들 만나면 소화했던 게 체하는 기분이 들잖아요.
네. 그리고 제 세상에서 제일 뻘쭘한 시간이 부동산에 앉아있는 시간이거든요.
어, 그건 그렇죠.
괜히 사탕도 하나 <laughs> 까먹었다가 그리고 뭐 이삿짐 센터, 예, 이삿짐 센터 명함도 봤다가 그러고 있는 게 되게 힘들어요.
네. 믹스커피 무슨 브랜드인지 보고,
예.
그 동네 지도 뒤에 한자로 써 있는 거 왜 한자로 써 있나 이런 것도 생각해보고.
예.
맞아요. 기본적으로 세입자나 매매하려고 하는 사람한테 부동산은 기빨리는 곳이긴 한데, 네.
네.
어, 오선미 씨만큼 하드코어한 상황을 다시 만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오선미 씨 고맙습니다.
지금 들으신 이야기는 XSFM의 팟캐스트 요즘은 팟캐스트 시대에서 소개된 사연입니다. 여러분의 인생 이야기로 꾸며지는 국내 최장수 예능 팟캐스트 요즘은 팟캐스트 시대는 아이튠즈와 팟빵 그리고 지구상에서 서비스하는 다수의 팟캐스트 플랫폼에서 만나실 수 있습니다. 당신도 참여할 수 있습니다. 사연을 보내고 당신의 이야기를 저희와 나누고 싶다면 우선 저희 방송을 들어보셔야겠죠.
한국 시간 매주 화요일 오후 다섯 시에 업데이트되는 요즘은 팟캐스트 시대를 검색해주세요.